그, 그 어려운 부분들을 밸런스를 맞춰준다는 자체가 그게 기술이고 능력인 부분들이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그 밸런스를 맞추고 말을 하지 않아도 환자가 어, 어떤 부분들이 불편하다라는 것을 조금이라도 이야기를 하면 거기에 완벽하게 대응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가장 크다고 봅니다.
아.
사실 많이 아쉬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음.
근데 그런 부분들을 여기서 어, 해결을 할 수 있다는 게 어, 어, 저희 같은 이제 절단 어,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큰 메리트가 되는 부분들이죠.
느낌이 어떠세요? <laughs>
길바닥에 나가지.
길바닥에 나앉은 느낌이요? 제가 지금 새 삼 알 육십 새 의족이랑 기존 의족이랑 조금 대놓고 비교를 말씀 안 드려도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지금 큰 차이점 느껴지세요? 어떤 부분이 비교되세요?
이게 첫째는 쿠션 부분인 것 같아요.
쿠션, 무릎하고 발이요.
네. 그, 그러니까 걸을 때 완충을 해주는 부분들이 어, 그 부분이 가장 큰 부분이에요.
네네.
그리고
그러니까 아까 삼 알 육십에서 이비에스 기능 그 잡아주는 느낌을 아마 좀 딱 좋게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이거는 아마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생각을 할 건데, 무릎에 이 부분이 어, 제어가 안 되다 보니까 프리로 놓다 보니까 관절 부분이, 무릎 관절이.
그렇죠. 불안정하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항상 의식하던 무의식 중에서도 의식을 하는 부분이에요.
위험해지죠. 네네.
그래서 이게 갑자기 이렇게 탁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걸 아니까.
아까 육십은 그런 게 없었고요.
예, 그리고 그거는 아까 이렇게 잡아서 발을 앞으로 내디뎌 보니까 좀 더 슬로우로 움직여도 전혀 무, 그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는.
음,
예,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어, 잡아준다는 그 첫 느낌은 좀 이상했는데, 어, 해보니까 어, 굉장히 예, 안정적으로.
네, 그 느낌이. 그 안정성을 선생님께서 많이 느끼신 거네요. 오히려 더 제대로 잘 느끼셨습니다. 지금 의족 바꾸시고 바로 그냥 잠깐 맛보기로만 무릎, 무릎 느낌만 보실 거예요. 평행봉에서는.
무릎 세팅도 제가 지금 평균 값으로는 해놨는데 이따가 보행하시면서 제가 조금씩 더 잡아드릴게요. 다리를 앞으로 나가는 순간은 뒤꿈치 먼저 항상 닿는 거를 조금 생각해 주세요.
예.
지금 걸으실 때 어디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흔들리는 느낌 안 나시죠?
예.
되게 일자로 잘 걸으시거든요. 지금 일부러 좀 조심스럽게 걸으시죠?
예.
<laughs> 처음이셔서.
조금 불안해.
예, 이제 적응 단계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예, 평상시에 조금 느린 속도나 일반적인 선생님 보행 속도 패턴으로 갈 때는 무릎이 정상적으로 잘 따라 나오지만 이제 육십 자체가 조금 활동이 높은 등급은 아니라 그랬잖아요. 활동성이. 그래서 조금 빨리 걸으실 때는 조금 늦게 따라오시는 느낌을 받으실 수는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삼알육공의 일상 보행용 의족이다 보니까요. 뒤꿈치도 잘 딛고 계시고요. 무릎 사용에는 큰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 워낙에 잘 사용하세요. 뒤꿈치, 뒤꿈치 위주로 디뎌주시고, 그렇죠. 앞꿈치부터 닿아버리면 확 넘어지십니다. 경사가 좀 많이 있나요?
예.
많이 있어요. 심한 경사는 힘드실 거예요. 육십으로는. 이제 폼 커버, 미관용 커버 작업 남았잖아요.
네.
그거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점검 전체적으로 한번 밸런스랑 볼게요. 지금 마무리하기 전에 소켓 느낌이나 전체적인 의족 느낌, 착용감 어떠세요?
음, 지금 진공 상태에서 실리콘 압박하는 부분들도 상당히 편안한 부분이고, 그 다음에 절단면이 굉장히 대퇴부 쪽이 짧기 때문에 flexion angle이 상당히 큰 부분들인데 그 부분들을 잡을 수 있다는 게 잡고 굉장히 편안합니다.
네. 네. <laughs>
아,
한번 길지 않으시다 보니까요.
네.
지금 보행 자체만 봤을 때도 이전 의족이 너무 오래되셨었잖아요.
예.
그걸로 사용하신 지가 그거랑 비교했을 때도 보행은 이걸 할 때가 더 잘 나오기는 해요.
음.
아무래도 밸런스 정렬 문제도 있을 거고요. 이제 소켓 문제도 있으실 텐데 지금 높이, 정렬 다 다시 잡았거든요.
그 앞에 뼈 돌출부 페인 통증이랑은 다 괜찮으세요?
네, 굉장히 지금은 아주 편안한 상태입니다.
지금? 아, 문제 없으세요?
네. 네. 사실, 어, 대퇴부 절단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요청을 하고, 어, 컨트롤이 안 되는 부분들이 이 절단면이 짧은 곳에서 의족이 이제 소켓에 닿다 보니까 그 부분들이 가장 힘든 부분들인데, 어, 이렇게 쉽게 잡기가 진짜 쉽지 않은 부분들입니다, 이게.
네네. 아무래도 조금 예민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서요. 앞에 저희가 창을 냈지만 이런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좀 특수하게 작업을 지금 해놓은 상태예요. 환부에 맞게.
네. 실질적으로 환자가 체감하는 통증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컨트롤 해줄 수 있는 업체가 굉장히 귀한 편이죠. 그래서 이 거리가 멀어도, 어, 여기까지, 어, 숙소를 정하고, 어, 그 다음에 며칠을 여기서, 어, 검사를 하고 몸에 맞추는 이런 과정들이, 어, 상당히 저한테도 귀한 시간입니다.
네네. 조금 신중하게 의족 업체를 결정하셨을 텐데 선택을 하시고 저희 에스엔피를 혹시 조금 선택하셨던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 여러 업체들을 사실 병원에는 이제 그 관계자분께서 많이 오십니다. 오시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말씀도 하시고 그 업체들과 제작에 이렇게 같이 의뢰를 넣어도 보는데 환자분들의 만족도가, 어, 여기가 가장 큰 부분들이었고요.
네네.
그리고 또 하나는 뭐가 제일 문제점이 있냐면 다른 곳은 정말 말은 너무 잘 하시는 업체들이 많습니다. 실질적으로 기술자나 엔지니어들은 말하는 재주보다 만드는 재주가 더 많은 부분들을 저희는 잘 알고 있는 부분들인데, 어, 그런 조금은 사탕 발림 그런 이야기보다는 첫째는 환자가 편해야 되고요.
네네. 그렇죠.
환자가 편한 부분들이 그걸 어떻게 해결을 해주느냐 하는 게 가장 관건인데, 네, 그래서, 어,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에스앤피 쪽에 가장 큰 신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상당히 최, 최적화된, 어, 제품을 선택을 하고, 어, 상당히 조금, 음, 즐거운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베트남 가셔서도 지금 하시는 일, 의족, 저희 의족으로 충분히 다양하게 다양한 활동 해보시고 혹시나 문제 생기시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음, 그렇게 하겠습니다.